라이즈 오브 킹덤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새로운 문명을 시작하는 여정이 바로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문명의 탄생부터 전설에 남을 황금기까지 자신만의 역사를 직접 써내려가 보세요.
Im Teutoburger Wald endet
Iam in manibus meis est Africa.
Im Teutoburger Wald endet deine Geschichte.
My enemies will choke on their own blood. Je dois être auprès du roi.
Reconquista comienza ahora.
兵无常势，水无常形。
싸움은 이기고 공이 많으니 만족하고 이만 물러가는 것이 어떠한가?
لقد ذاق فريقي طعم الانتصار، لن يوقفنا شيء.
Osmanlı kılıcını kuşanan onurunu taşır.
Non ab numero virorum, nec ab mensura corporis, sed ab bono anime bellum censebitur.
싸움은 이기고 공이 많으니 만족하고 이만 물러가는 것이 어떠한가?
From a barren land, engulfed in the flames of war, our people eventually arrived here. A new world full of hope and possibilities. We camp, we explore, we hunt, and we protect each other from great danger. Here our people stand, and the destiny of civilization lies in your hands. Rise of Kingdoms!
지도자님, 환영합니다. 저는 당신의 보좌관으로서 앞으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백성들은 오랫동안 정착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땅에는 희망과 가능성이 가득한 것 같네요. 비록 작은 도시에서의 시작이지만 그 끝은 분명 위대한 문명일 것이라고 믿습니다. 문명의 발전을 위해서는 가장 먼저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먹을 것 없이는 살 수 없는 법이죠. 우선 농장을 건설하여 도시 내의 안정적인 식량 공급원을 확보해야 합니다. 식량을 수집하세요. 안정적인 식량 공급은 풍족한 삶을 보장해주죠. 앞으로의 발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야만인이 마을을 습격했습니다. 여기서 멀지 않은 곳입니다. 도와주세요.
지도자님, 어서 도시 밖으로 나가보세요.
지키는 놈 하나 없는 가난한 마을이로군. 자, 모든 식량을 챙기고 나머지는 불태워버려라.
정말 안타깝지만 지금은 우리도 병사가 적고 세력이 약해 반격할 힘이 없습니다. 난민들을 최대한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네요.
<laughs> 좋아, 너무 쉽구만. 멀지 않은 곳에 마을이 하나 더 있다. 가자.
여기는 위험합니다. 우선 도시로 돌아가시죠. 야만인이 언제 다시 습격해올지 모릅니다. 지금 바로 부대를 훈련시켜 준비해야 합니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성벽을 업그레이드하여 도시의 방어력을 향상시켜볼까요? 이제 부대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승부를 결정짓는 건 훌륭한 사령관의 존재죠. 주점을 건설하여 뛰어난 인재를 모집할 수 있습니다.
자, 황금 보물 상자를 열어보세요. 과연 누굴 만나게 될지.
나라의 군대는 강하나 강물이 저들을 덮을 것이다.
여기를 눌러 야만인을 찾아보세요.
감히 여길 제 발로 찾아와 후회하게 해주지.
자, 이제 부대를 파견하여 야만인들을 공격해보자.
싸움은 이기고 공이 많으니 만족하고 이만 물러가는 것이 어떠한가?
더 이상 도망가기는 힘들어. 끝까지 싸운다.
겨우 이 정도로? <laughs> 멍청하군. 지금 바로 끝을 내주지.
새로운 전투 목표를 선택하여 연맹원을 지원해주세요.
비겁하군. 2대1이라니. 운 좋은 줄 알아라. 조만간 다시 보자고.
당신 같은 용감한 지도자를 본 적이 없어요. 저도 꼭 부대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Shoot arrow, hit arrow.
지도자님, 뛰어난 리더십으로 훌륭한 성과를 내셨군요. 백성들이 지도자님을 영웅으로 칭송하고 있습니다. 야만인들이 당분간은 조용히 있겠지만 최대한 빨리 세력을 키우고 도시를 성장시켜야 합니다. 지도자님, 퀘스트를 진행하여 도시를 더 발전시키세요. 마을을 습격해온 야만인을 처치하자 일부 백성들은 이에 감동하여 저희와 함께 적에게 대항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지도자님, 저희는 이 지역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정찰병 후보에는 바로 저희가 적임자입니다.
정찰병 주둔지를 건설하여 정찰병을 관리해보세요.
저를 파견하여 미지의 세계를 탐색해보세요.
정찰병은 지정한 영역을 탐색하며 무언가를 발견하면 보고합니다. 이제 도시로 돌아가 하던 일을 마저 하시죠.
환영합니다, 지도자님. 여기는 성실한 건축 인부들이 머무르는 소박한 숙소입니다. 여기서는 모든 건설 대여를 편리하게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답니다. 튼튼한 창고는 일부 자원이 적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보호해줍니다. 창고 등급이 높아지면 자원 보호량도 늘어납니다. 그러니 수시로 창고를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이번 업그레이드에는 5분이 소요됩니다. 아이템을 사용해 속도를 끌어올릴 수도 있죠. 잘하셨습니다. 보시다시피 가속 아이템을 사용하면 전투력을 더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지도자님의 훌륭한 지도 덕분에 도시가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시청을 업그레이드 하시면 저희는 위대한 청동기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 이곳은 다른 지도자님이 다스리는 도시입니다. 이 왕국 내에서 언제든 자유롭게 다른 도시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문명마다 건축물이 다르답니다. 직접 확인해 보세요. 지도자님, 죄송합니다. 아직 채굴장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청동기 시대에 진입하여 아카데미에서 채굴 기술을 연구하며 지도자님, 이것은 연맹 자원지입니다. 소속 연맹을 위해 계속해서 자원을 생산합니다. 연맹원은 연맹 영토 내 자원지에서 생산되는 자원의 일부를 획득합니다. 그러니 연맹 요새와 깃발 건축을 도와 연맹 영토를 확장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지도자님, 이곳에서는 농지, 언제든 부대를 파견하여 자원을 채집할 수 있어요. 이런
Hey there, wanna play a game? A new adventure. A new adventure.